안녕하십니까 맛동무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다시 집에 돌아온 기념으로 오늘은 오늘도 알리오 올리오, 대신 오늘은 이제 좀 더 여러분들 쉽게 만들 수 있게 원팬 알리오 올리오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가정집의 환경에 맞춰서 최소한의 재료와 최소한의 노력으로 어떻게 해야지 가장 맛있게 알리오 올리오를 만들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들어간 재료는 마늘, 그리고 스파게티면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페페로치노가 필요한데, 아, 이거 어딨냐?
재료를 미리 꺼내놓는 게 되게 중요해요. 할 때마다 냉장고에서 꺼내오고 하지 마세요.
제가 좀 솔직히 말해서 <laughs> 이거 오랜만에 이거 촬영하려니까 뭐가 어디인지 모르겠네.
그러면 동선이 낭비되고 되게 집중을 못하죠, 요리에. 그러니까 한 번에 재료 요리를 하기 전에 재료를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페페로치노가 아, 여기 있네. 어쨌든 마늘부터 손질할 건데 세 알 정도? 음, 세 알 정도면 충분합니다. 일 인분 기준으로. 약간 두툼하게 마늘도 손질해주고 도마 치우고. 이 친구 진짜 오랜만입니다. <laughs> 와, 진짜 오랜만이네. 파워플레이트 제품으로. 왜 이렇게 고정이 안 되는 것 같지? 어, 기분 탓인가? 어? 고정이 왜 안 되지 갑자기? 어? 아, 이거 부서졌네. 아, 이거 뭔가. 그래서 이제 가스 연결해주고, 가스 연결해주고, 왜 안 되지? 반대로인가? 어? 진짜 안 껴지네? 어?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얘는 다시 빼고, 이 인덕션 하나 있거든요? 어, 이 인덕션으로 한번 해봅시다. 후라이팬이 후라이팬이 후라이팬 후라이팬이 후라이팬이 어딨지? 아, 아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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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작은데? 음. 프라이팬 고르실 때는 이 면이 다 들어갈 정도의 크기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얘는 탈락이고, 오케이 오케이, 요 친구, 요 친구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원 켜고, 어, 올리브유, 올리브유를 넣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넣어줘야 되는데,
재료를 미리 꺼내는 게 되게 중요해요. 할 때마다 냉장고에서 꺼내오고 하지 마세요. 그러면 동선이 낭비되고 되게 집중을 못하죠, 요리에.
어, 어디 있는 거야? 아, 여기 있네. 오케이. 중불에서 올리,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살짝 둘러주고 마늘들 넣어줘서, 그러니까 오늘 레시피는 조금 더 오리지널 알리오 올리오, 본토 알리오 올리오에 조금 더 가까운 그런 영상입니다. 여러분, 저 살 좀 빠지지 않았나요? 사실 그 예전에 제가 항상 요리 촬영할 때 여기서 이 옷을 입고 촬영을 했었거든요. 딱 이 세트, 흰색, 파란색 앞치마. 근데 이제 언젠가부터 이 옷을 안 입었어요. 이제 그 이유가 되게 단순한 이유였는데 살이 쪄서 안 맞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못 입었었는데, 어, 최근에 다이어트를 좀 열심히 좀 뭐랄까 좀 성공적으로 하고 있어서 다시 이 복장을 입을 수 있네요. 보시면 이제 마늘이 좀 예쁘게 색이 좀 날라, 날까 말까 하고 있죠. 날까 말까 이렇게 뒤집어 주면서 마늘 익혀주는 거예요. 항상 이 마늘향은 맡아도 맡아도 약간 가슴을 설레게 하는 향이 있는 것 같아요. 한국인이야 그런가? 색이 이쁘게 났잖아요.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이 기름들을 종지에다가 다 옮겨줘요. 이렇게 한 이유에 대해서 알려, 곧 알려드릴 거고, 이제 여기다가 물을 받아올 거예요.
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
파스타면은 이 어디다, 어디다, 아, 여기다 보여, 여기다 보여드릴게요. 가장 기본적인 스파게티면, 그래서 물이 살살살살 끓으려고 하면 파스타 면이 잠길 수 있을 정도의 양을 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물은 절대 많이 넣으면, 넣으면 안 됩니다. 소금을 지금 넣어줄 건데, 그 예전에 제가 막 면수 막 좀 짜게 하고 그랬잖아요. 소금 간을 넉넉하게 해주시고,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얘는 어 그냥 조금만. 어, 뭐 이렇게 안 나와? 소금은 조금만, 진짜 한 세네 꼬집? 그래서 면 한번 익었나 확인하고, 면 잘 익었나 확인하는 법은 먹어보면 됩니다. 음, 지금 딱 잘 익었어요. 자, 이제 여기서 여기 지금 물이 많잖아요. 물을 살짝만 자작하게 남기고 다 버려주고 올게요. 그냥 물이 살짝 밑에 자작하게 있을 정도로만 준비하시고, 불 아예 꺼도 되겠다. 아까 만들어놨던 이 마늘, 기름과 슬라이스 마늘을 여기 넣어줘요. 자, 보통 대부분의 원팬 레시피 이런 거 하면 그냥 마늘 넣고 같이 끓이거든요. 그러면 이 마늘이 그냥 식감이 다 뭉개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야지만 그 마늘의 그 약간 바삭하면서도 쫄깃쫄깃한 식감을 살리면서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그냥 이제 유화 작업을 하는 거잖아요. 제가 예전에 당신의 알리올리오가 맛없는 이유는 그때 당시에는 이제 덜 익은 면을 여기에 넣어가지고 여기서 익혀가지고 전분을 뽑아냈다면, 지금 같은 경우는 애초에 적은 물량으로 물을 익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물 자체에 전분이 충분히 묻어납니다. 그래가지고 이 물로 이 상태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이고 좀 불편하네. 이렇게 저어줍니다. 이렇게 섞어줍니다. 뭐 이런 게 안 되신 분들은 그냥 젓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샤샤샤 휘저어 주시면 돼요. 굳이 저렇게 막 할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후라이팬도 흔들어 주면서 면을 이렇게 막 쳐요. 막 치다 보면 이제 기름과 물이 섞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결과물은 이따가 보여드리고, 일단은 아 그리고 여러분 그 페페로치노, 이 알리올리에 페페로치노 빼면 안 돼, 빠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 좀 늦긴 했지만 네, 페페로치노 하나 <laughs> 지금 넣어줄게요. 그 알려드릴 게 하나 또 있는데, 치킨 스톡 딱 반 스푼 정도, 딱 반 스푼 정도만 넣어줘요. 그럼 이게 또 기가 막히거든요, 여러분. 뭐 이미 아시겠지만 여러분들도 요런 식으로 보이시죠? 이거 이거 이, 이거 딱 기억하시면 돼요.
소스는 보면 뭔가 코팅된 것처럼 윤기가 아주 돌고, 이 팬 밑에를 보면 이렇게 약간 뽀얀 애들이 있어요. 이게 유화가 잘 됐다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야, 이거 오랜만이죠. 예전에 누가 이제 이거 보고 포동 후추라고 <laughs> 네, 기억이 안 나요. 어쨌든 후추 오랜만에 넣을 건데, 야, 이 안에 후추가 없네. 아씨. 후추를 이제 넣을 건데, 이제 후추가 있나? 아, 후추가, 후추가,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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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살짝 갈아서 넣어주고, 그래서 이제 그릇에 한번 옮겨 봅시다. 파스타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그 중앙에다가, 야, 어떻게 일 년이 지났는데 플레이팅에, 이 플레이팅에 발전이 없지? 그것도 진짜 문제긴 문제다. 뭐 있습니까? 그냥 부으면 되지. 네, 그냥 처음부터 부으세요. 뭐 여러분, 음식 맛이 중요하지 뭐 모습이 중요합니까? 원파슬리 톡 톡 톡 톡 톡 톡 톡 톡. 자, 그러면 이제 원팬 파스타 자, 끝나게 됩니다. 자, 한번 먹어봅시다. 돌돌 말하다가, 아, 여러분, Cheers. 음. 음식이 약간 크게 두 가지로 나, 나눈다 생각하거든요. 저, 저의 개인적인 생각에. 약간 차분하게 먹고 싶은 음식이 있고, 약간 우걱우걱 이렇게 막 입에 때려 넣고 싶은 그런 음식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원래 보통의 대부분의 파스타들은 약간, 어, 분위기 있게 차분차분하게 먹고 싶은 그런 맛인데, 하지만 이 알리올리오는 항상 먹을 때와 느끼지만 그냥 입안에 꽉 채워넣고 싶어요. 이 마늘 향을 그냥 입 안에 채워넣고 싶어요. 사실 웬만한 파스타보다 저는 약간 알리올리오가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여러분 해 먹어야겠네. 크게 해가지고 요렇게 크게 아니에요. 약간 알리올리오는 이렇게 먹는 게 좀 맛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한가득 퍼가지고 음, 좋습니다. 좀 더 삶을걸. 한, 한 두 젓가락 정도만, 딱 두 정, 두, 두 입 정도만 딱 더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좀 아쉽네. 아무것도 안 남았죠. 기름이든 물이든 뭐든. 이 뜻은 어, 유화가 잘 됐다는 뜻입니다. 사실 이 친구가 너무 중요해요. 마늘, 솔직히 말해서 마늘로만 하기에는 맛이 좀 부족하긴 하거든요, 여러분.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반 스푼만, 한 일 인분에 반 스푼 딱 넣어주면 됩니다. 어, 여러분도 이렇게 원팬 파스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